241번 문제가 어떻게 되나 봐봐. 아유야, 이거는 개쉬워. <laughs> X의 제곱 더하기 x 플러스 1 이거는 0. 자, 그러면 x의 4제곱 풀 수 있는 방법을 두 가지로 봐줄게. 2x의 제곱 더하기 x 빼기 3이거든? 이거 두 가지로 한번 풀어보자. 둘 다 알았으면 좋겠는데 이거는. 자, 이게 숫자가 아유 예쁘지 않니 이거? 예쁘지? 이거 양변에 뭘 막 곱하고 싶어야 되는데? 뭐 곱하고 싶어? 그치, x 빼기 1을 곱하고 싶어야 돼 이거는. 이거 보자마자 양변에다가 내가 x 빼기 1을 막 곱하고 싶어야 돼. 근질근질. 그러면 x의 3승이 1 나오는 거야. 맞지? 그러면 x의 4제곱은 다시 x인 거잖아. 그럼 얘가 x인 거야. 플러스 2, x의 제곱은 마이너스 x 빼기 1이지. 이런 거 나오면 얘를 x의 제곱은 마이너스 x 빼기 1로서 차수를 낮출 수 있어. 맞지? 자, 그럼 여기가 x가 들어가 있으니까 x 빼기 3이지. 맞지? 그럼 얘가 뭐야? x, 마이너스 2x, 플러스 x 없어졌지. 빼기 2, 빼기 3, 빼기 5가 답이야. 이게 답이야. 맞지? 이렇게 할 수도 있고, 두 번째 풀이는, 근데 봐봐. 이거는 얘가 좀 예쁜 식이어서 이렇게 한 거야. 이게 좀 예쁜 식이 아닐 때는 그럼 어떻게 할 거냐? 일반적 풀이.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어떤 식의 값이 주어지고 이거를 구하라고요. 어떤 식의 값을. 그런 일반적 풀이는 어떻게 하는 거냐면 나눗셈을 하는 거야. 자, 그럼 봐봐. 해볼게. X의 4제곱 더하기 2x의 제곱 더하기 x 빼기 3을 나눠. X의 제곱 더하기 x 더하기 1로 나누는 거야. 그러면 얘가 x의 제곱이 들어가면 x의 4제곱 플러스 x의 세제곱 더하기 x의 제곱인 거니까 빼면은 마이너스 x의 세제곱에 플러스 x의 제곱에 플러스 x 빼기 3이란 말이야. 그러면은 또 얘를 만들어야 되니까 마이너스 x가 들어가면 마이너스 x의 세제곱에 마이너스 x의 제곱에 마이너스 x가 된 거잖아. 그지? 또 위에서 아래 걸 빼주면은 얘가 뭐가 되냐면 2x의 제곱에 플러스 2x의 빼기 3인 거지. 그 다음에 여기다가 플러스 2를 갖다 쓸 거니까 2x의 제곱에 플러스 2x의 플러스 2가 됐잖아. 위에서 아래 걸 빼주면 얘가 마이너스 5가 된 거거든. 자, 그럼 다시 얘 있지. 나누어지는 식은 뭐로 나눈 거야? X의 제곱 더하기 x 플러스 1로 나누었지? 몫이 뭐냐면 x의 제곱 빼기 x 플러스 2지? 그때 나머지가 마이너스 5였지. 여기까지 식 쓴 거 이해된 거야? 나누어지는 식은 나누는 식 곱하기 몫 더하기 나머지인 거니까. 근데 얘가 0이라며. 그러면 이거 날아가는 거 아니야? 이게 0인 거잖아. 그치? 그러면 얘가 0이니까 얘가 답인 거잖아. 마이너스 5가. 항상 그래. 얘를 넘겨서 0이 되게 만든 다음에 요 구하고자 하는 식을 나눠. 나머지가 답이야 항상. 알겠지? 이거는 식이 너무 예뻐서 x 빼기를 막 손이 막 근질근질 거릴 정도로 곱하고 싶었잖아. 그래서 얘가 쉬웠던 거고, 만약에 이게 우리가 외우고 있는 좀 이쁜 식이 아닐 때는 나눗셈으로 하는 거야. 알겠지? 정리해보세요.